우리 도지코인 대박입니다 역대급 소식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폭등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영상만큼은 무조건 집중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도지코인의 필두로 다시 한번 코인 불장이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최근에 발표된 금리 인하를 필두로 양쪽 긴축이 해제가 되면서 코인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의 목표 가격 1500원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최근 이 12시어즈에서 우리 도지코인 ETF의 수정안을 제출하면서 도지코인의 4배 상승 전망까지 전문가들의 분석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의 셧다운 해제 이후에 알트코인의 ETF가 주유지어서 승인이 될 것이다. 실제로 솔라나 ETF가 승인이 됐고요, 리플과 도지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에 유입되고 있는 유동 자금이 셧다운 해제 후에 나오는 ETF 승인을 바탕으로 코인 시장에 유입이 될 것이다. 이 고래 세력들은 도지코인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술적인 지표들이 전부 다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 도지코인 세력들이 대체 언제 어디까지 폭등을 만들어낼 것이냐 이거를 무조건 알고 계셔야겠죠. 지금부터 다가오는 11월 우리 도지코인 호이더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지금부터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손실 중이거나 현금이 부족해서 매매를 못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500만 원. 투자지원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 지급이고요. 못 믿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보내드렸던 내역이고요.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지원금 500만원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만 정지하신 다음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도지코인 가. 가장 중요한 정보가 무엇이냐? 그건 바로 락업 해제입니다. 락업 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엄청난 폭등을 이끌어내는 대박 호재죠. 한번 튀었다 하면 500%, 1000% 폭등이 나오는 재료인 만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락업 해제가 풀림과 동시에 급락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의 정확한 락업 해제 일정을 알고 계셔야 된다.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자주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락업 해제가 끝나는 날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락업 해제 일정이 진행이 될 때, 500%, 1000% 폭등이 나오는 거는 맞지만, 락업 해제 끝나는 날 나오는 게 아니라, 라거 이지가 끝나기 일주일, 이주일 전에 고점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입절로 매매를 마무리하셔야 돼요. 라거 이지 일정을 대충 확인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일정대로 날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저번 주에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라거 이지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와 500만 원 투자 지원금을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주고 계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실수 없도록 하시고 락업 해제 일정대로 매매하는 게 처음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모든 매매의 난이도 중에서 정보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왜? 정해진 날짜에 매수하고 매도하면 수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세력 정보다 보니 한번 폭등하게 되면 500% 1000% 폭등 진짜 나옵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과거 리플도 논란이 됐었는데요. 리플의 CEO인 브레드 갈링하우스가 락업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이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게 풀어준 거죠. 왜? 그래야 더 많은 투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도지코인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락업 일정에 맞춰서 더욱 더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도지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폭등을 해주고 락업 해지가 풀리는 날짜가 가장 궁금하신 포인트가 될것 같아요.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도지코인의 공식 문서가 있는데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아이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해당 공식 문서 안에는 낙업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 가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께서 모르고 계시는 만큼 영상 너무나 긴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공식 문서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무조건 사기니까 사칭 피해를 꼭 조심해 주시고 우리 채널 구독을 눌러 주신 다음에 도지코인의 공식 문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호인 재단의 공식 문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실 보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공식 문서 락업 해제 일정 분기별 목표 가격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공식 문서다 보니 많은 분들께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공식 문서를 영상에서 공개하게 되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문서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공식 문서 드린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만약에 금전 요구가 있다면 100% 사기니까 사칭 피해를 꼭 조심을 해주시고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공식 문서 안에는 락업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가 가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자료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식 문서 확인하는데 1분도 안 걸리고요. 실제로 세력들이 공식 문서를 미리 입수해서 이미 매집을 끝내둔 상황입니다. 우리의 투자 금액이 수백, 수천만 원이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면 당연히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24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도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정말 급하실 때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실시간 대응 놓치지 않도록 제가 정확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거 해지 일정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폭등하고 있는 코인은 매일매일 나오고 있는데요. 불과 한달 전에 제가 잡아드렸던 코인이 5만 3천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대박 수익을 가져가셨는데요. 100만 원만 매수하신 분들 5억 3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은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대박 코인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를 뒤늦게 접하고 매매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그건 바로 코인 시장을 잘 알고 흐름을 파악하는 전문가와 함께하셔야 된다. 저와 함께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정말 수익에 간절하고 코인 시장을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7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 역시 투자 실패를 경험하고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대출을 받고 엄청난 손실 앞에 비 지진 적도 있었죠. 제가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방법은 이미 시장을 이겨냈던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500만 원 투자 지원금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우리 교육방 정말 많은 인원이 함께하면서 정보와 수익을 얻어가고 있고요. 500만 원 투자 지원금과 코인 재단의 공식 문서까지 한분한분 한분 직접적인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교육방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앞으로 남은 금 심리이나 알트코인 ETF 등 역대급 불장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이슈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시장의 흐름, 방향성을 놓치지 않도록 이렇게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투자지원금 받아가시면서 역대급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